승모근이 나와 보여서 보기 싫다 또는 승모근 때문에 평소에도 안 입는 드레스를 결혼식에서 입어야 하는 게 스트레스라면 영상을 잘 클릭하셨습니다. 이 영상만 보시면 여러분들은 가장 확실하게 승모근을 숨기는 방법을 아시게 될 겁니다. 앞으로 승모근 웨딩드레스 관련해서는 다른 영상을 볼 필요 없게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승모근은 얼마나 가리느냐로는 절대 작아지지 않습니다. 승모근이 작아 보이려면 목이 얼마나 길어 보이느냐, 이게 훨씬 중요해요. 우리 눈은 몸을 볼 때 살이 얼마나 있는지보다 선이 어디서 끊기는지를 먼저 봅니다. 목선을 가로로 딱 막아버리면 아, 여기서 목이 끝났구나 라고 인식해요. 반대로 목선이 세로로 시원하게 열려 있으면 목이 길어 보이고 승모근은 뒤로 살짝 밀려납니다. 승모근은 원래 목에서 어깨로 대각선으로 떨어지는 곡선 근육이에요. 이 곡선 위에다가 가로선을 하나 탁 얹어버리면 그 부분이 동그랗게 잘려 보이면서 덩어리처럼 살아나요. 그래서 승모근을 가리면 괜찮겠지 하고 가린 그 선택이 오히려 승모근을 더 크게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 이 원리로 어떤 드레스를 피해야 하는지 볼게요. 첫 번째, 오프숄더. 오프숄더는 팔뚝살을 가려줄 수 있어도 승모근은 더 부각됩니다. 왜냐면 오프숄더 라인이 승모근이 딱 올라오는 지점 바로 아래에서 가로로 몸을 끊어버리기 때문이에요. 팔뚝은 면적이 넓어서 덮으면 어느 정도 가려지지만 승모근은 곡선이라 그 위에 가로선이 들어오는 순간 목이 짧아 보이고 승모근이 동그랗게 봉긋해 보이고 어깨가 옆으로 퍼져 보입니다. 팔뚝 때문에 오프숄더 볼레로를 선택했다가 본식 스냅에서 부각된 승모근 때문에 후회하는 신부님들 많이 봤어요. 두 번째, U넥. 승모근은 가리면 괜찮겠지 싶은데 U넥은 목을 제일 짧게 보이게 만드는 넥라인이에요. U넥의 둥근 파임이 승모근의 곡선을 그대로 따라가면서 승모근을 더 둥글고 부피 있게 만들어 보여요. 그렇게 되면 시선이 아래로 떨어지면서 목이 눌려 보이고 거북목처럼 보이거나 없던 턱살까지 생깁니다. 그래서 결국 목은 짧아 보이고 승모근은 더 올라온 것처럼 보이고 상체 전체가 통통해 보이게 돼요. U넥이 무난해 보이지만 승모근이 있는 분들에게는 가장 치명적인 넥라인이에요. 3번 보트넥. 기본적으로 넥라인이 올라오면 목이 짧아 보이고 승모근이 커 보입니다. 보트넥처럼 넥라인이 목 가까이 있는 디자인은 목 시작 지점을 가로로 막아버리는 라인이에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목이 위아래로 길게 보이지 않고 짧게 잘린 것처럼 보여요.
그 결과 목이 훅 짧아 보이고 턱, 목, 승모근 사이의 간격이 줄어들면서 한 덩어리처럼 상체가 전체적으로 답답하고 넓어 보입니다. 오늘은 승모근이 있으면 무조건 피해야 하는 웨딩드레스를 살펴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그럼 어떤 드레스가 가장 예뻐 보이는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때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Marry me Merry. 안녕.